계곡 바위를 따라 펼쳐진 빨강과 노랑의 천연색 수채화. 잔잔한 물줄기와 어우러져 산의 운치를 더합니다. 때를 놓칠세라 아침 일찍 산길에 오른 사진 동호회원들은 자리를 잡고 각자 작품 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
사계 중에서 이 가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가을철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
잠시 내린 여우비에 나뭇가지마다 잔뜩 달린 대봉감까지 가을은 더 깊어만 갑니다.
만추 그 자체네요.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지리산. 너무 아름답고 저기 가을비가 막 내리는데 우리 저기 위까지 가볼 예정이에요.
지난해보다 3, 4일 이르게 찾아온 지리산 단풍은 현재 산 전체 80%까지 내려와 이번 주 절정을 맞습니다. 큰 일교차로 유독 짙게 물든 단풍빛의 매력에 탐방객 발길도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.
10월 달에 현재 탐방객이 한 2만 3천 명이 방문을 하셨고요. 지난 주말에는 토, 일요일은 한 5,500명이 방문을 하였습니다.
지난 주말 천왕봉엔 첫눈까지 내리면서 상고대 현상인 서릿꽃과 함께 지리산 가을 절경은 한층 더 무르익을 전망입니다. KBS뉴스 오승목입니다.